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커리어와 은퇴 계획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제도죠. 바로 임금 피크제에 대해서 오늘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바로 이 상황의 주인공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이는 오십오 세, 한 회사에 정말 오랫동안 몸담아 왔죠. 그런데 어느 날 인사팀에서 부릅니다. 그리고 당신의 남은 직장 생활, 어쩌면 인생 전체를 뒤바꿀 수도 있는 두 가지 선택지를 내밉니다. 하나는 임금 피크제입니다. 정년인 육십 세까지 안정적으로 회사를 다닐 수 있어요. 대신 연봉은 조금씩 줄어들죠. 다른 하나는 명예퇴직. 두둑한 특별퇴직금을 받고 오늘 바로 회사를 떠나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떤 문을 여시겠어요? 자, 그런데 이 선택이 단순히 우리 회사만의 정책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우리 사회 전체의 큰 변화와 아주 깊숙이 연결되어 있어요. 도대체 왜 이런 제도가 생겨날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도는 사실 한국 노동시장이 안고 있는 두 가지 큰 숙제를 동시에 풀기 위해 만들어진 거예요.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장년층은 더 오래 일하고 싶어하고 또 한편으로는 청년들을 위한 새로운 일자리도 계속 만들어야 하니까요. 이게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법으로 정년이 육십 세로 딱 정해졌잖아요. 그런데 많은 한국 기업들은 연차가 쌓일수록 월급이 자동으로 오르는 호봉제를 채택하고 있었단 말이죠. 이러니 정년이 늘어난 만큼 고연봉의 시니어 인력에 대한 인건비 부담이 확 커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임금 피크제는 바로 이 지점에서 기업의 부담을 덜어주면서 장년층의 고용도 보장하는 일종의 타협안으로 등장한 셈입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임금 피크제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회사마다 상황에 맞게 조금씩 다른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의 회사는 어떤 유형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대표적인 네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정년 유지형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우리 회사 정년이 육십 세면 그건 그대로 두는 거예요. 대신 정년을 몇 년 앞둔 시점부터 임금을 점차 깎기 시작하는 방식이죠. 자, 다음은 아마 가장 흔한 유형일 텐데요. 정년 연장형입니다. 원래 우리 회사 정년이 오십팔 세였는데 육십 세까지 더 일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 대신 임금은 특정 시점부터 줄어드는 조건을 거는 거죠. 그리고 재고용형도 있습니다. 일단 정년이 되면 정상적으로 퇴직 처리를 해요. 그러고 나서 축탁직이나 계약직 같은 형태로 회사와 새로운 계약을 맺고 다시 일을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근로시간 단축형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임금이 줄어드는 만큼 근무 시간도 함께 줄여주는 거예요.
커리어를 부드럽게 마무리하면서 개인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게 돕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쯤에서 궁금해지죠. 임금피크제, 이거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글쎄요, 이건 간단하게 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관련된 모두에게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아주 복잡한 딜레마거든요. 이건 사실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 당장 직장을 잃을 걱정은 덜지만 줄어드는 월급 봉투를 감수해야 하죠. 반대로 회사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크게 절약하고 숙련된 인력의 노하우를 계속 활용할 수 있지만 예전보다 적은 돈을 받는 직원들의 사기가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는 새로운 숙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도가 원래 그리려고 했던 큰 그림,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바로 이런 거였어요. 장년 근로자는 안정적으로 일해서 좋고, 기업은 비용을 아껴서 좋고, 그렇게 아낀 돈으로 청년들을 새로 뽑으니 또 좋고, 결과적으로 사회 전체 실업률도 낮아지니까 다 같이 좋은 거죠. 말 그대로 모두가 윈윈윈윈 하는 구조를 꿈꿨던 겁니다. 하지만 이론은 이론일 뿐이죠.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때로는 차갑기도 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또 어떤 문제들과 부딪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퇴직하고 딱히 할 일이 없어서 이 한마디에 정말 많은 것이 담겨 있죠. 실제로 한 회사 사례를 보니 훨씬 더 많은 돈을 주는 명예퇴직 대신 과반수가 임금 피크제를 선택했다고 해요. 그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루틴과 사회적 소속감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다는 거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한 차이가 보이죠? 명예퇴직을 선택하면 당장 오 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거액을 손에 쥘 수 있습니다. 반면 임금 피크제는 그 돈 대신 앞으로 오 년 동안 계속 출근할 곳이 있다는 안정감과 사회적 관계, 그리고 일하는 보람을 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바로 이천이십이 년 대법원 판결인데요. 법원이 명확하게 선을 그어준 겁니다. 합리적인 이유도 없이 단지 나이가 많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임금을 깎는 건 무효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법원이 이 네 가지는 꼭 따져봐야 한다고 기준을 세워준 거예요. 첫째, 도입 목적이 정당해야 합니다. 단순히 인건비를 아끼려는 꼼수가 아니라 고용 안정 같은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둘째, 임금 삭감폭이 너무 과하지 않고 합리적이어야 하고요. 셋째, 이게 핵심인데 임금이 줄어든 만큼 업무 강도나 근무 시간을 줄여주는 식의 보완 조치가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아낀 재원을 청년 신규 채용처럼 원래 약속했던 목적에 제대로 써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이 지금 우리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특히 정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바로 돈 문제, 재정 계획을 미리미리 아주 적극적으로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임금 피크제는 최종 퇴직금 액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임금이 깎이기 전에 퇴직금을 중간정산 받는다거나 퇴직연금 종류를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바꾸는 걸 고려하는 등 오십오 세가 되기 훨씬 전부터 우리 회사 제도를 꼼꼼히 파악하고 나에게 가장 유리한 전략을 짜야 합니다. 결국 임금 피크제는 우리 커리어의 중대한 갈림길에 놓인 이정표와 같습니다. 이 제도를 제대로 이해하고 똑똑하게 활용하는 것이야말로 막연한 불안감을 떨치고 내 미래의 주도권을 내가 쥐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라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